안녕하세요, 쏭입니다. 폐경의 조짐이 보이다 보니까 감정의 변화도 되게 많이 있는데 피부 변화도 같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이가 들면은 주름이 생기고 피부가 처지고 하는 거는 노화의 증상 중에 하나인데, 제가 피부 결과 피부 톤만큼은 괜찮다라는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그런데 폐경기가 다가오다 보니까 피부 톤과 결 자체가 무너지는 걸 확 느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이거를 극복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을 여러 가지를 시도하다가 이거를 시도를 하니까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가볼까요? 제가 극복했던 방법은 바로 요런 필링 앰플과 바세린의 조합으로 해서 피부 톤과 결이 개선이 됐어요. 이 필링 앰플을 사용하고 그 다음에 바세린이랑 같이 사용하다 보니까 그 효과가 너무 좋은 거예요. 네, 피부과 갔다 왔어? 라는 얘기를 들을 정도로 되게 좋았었거든요. 여러분도 이런 류를 사용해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이런 피부 케어는 왜 필요한 걸까요?
피부 turnover 주기라는 얘기를 혹시 들어보셨나요? 아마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피부 turnover 주기라는 게 피부 세포가 생기고 없어지고를 반복을 하는데, 생겼다가 그 활동을 다 하고 각질이라는 형태로 탈락하는 그 기간이 한 이십팔 일 정도 돼요. 그런데 이십 대 때까지는 피부 turnover 주기가 지켜지거든요. 삼십 대가 들어서면은 삼 자랑 같이 움직여요. 삼십 일이 넘어가고 사십 세가 넘어가면 사 자까지 넘어가고 오십 세가 되면은 오십 일이 넘어가는 거예요. 이십팔 일 만에 생겼다가 일을 하고 없어져야 되는 게 점점 늘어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피부 자체가 칙칙해지고 그 동안에 피부 각질이 쌓이고 하다 보니까 칙칙함은 생기고 톤 자체도 어두워지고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강제적으로 필링을 해주게 되는 건데, 나이가 들수록 물리적으로 필링을 해주게 되면은 피부 자체에 손상을 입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볍게 저자극으로 해줄 수가 있는데, 물리적 자극의 필링, 그 다음에 화학적 필링 얘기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물리적인 것은 어떤 스크럽제를 사용해가지고 때밀듯이 이렇게 하는 것들을 얘기하고, 고마주 타입 같은 경우라고 얘기하잖아요. 밀었을 때 때처럼 나오는 그런 것들은 아무래도 물리적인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자극이 더 심할 수 있다. 근데 화학적인 필링도 자극이 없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 요즘에 나오는 필링 앰플들이 저자극으로 잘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과 바세린을 같이 섞어서 사용해 보니까 효과가 너무 좋았습니다. 필링하게 되면은 많이 나오는 명칭이 아하냐, 바하냐, 파하냐, 라하냐 이런 워딩을 써요. 가장 대표적으로 쓰는 필링 성분 중에 하나가 아하거든요. 근데 아하는 성분명은 아니고 glycolic acid라든가 lactic acid라든가 굉장히 여러 종류가 있어요. 그거를 묶어가지고 아하라고 하는데, 자연유래.
우유라든가 어, 과일류에서 나오는 성분을 바탕으로 해서 만든 필링 성분의 집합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하 같은 경우는 비교적 자극이 크지 않고 건성과 민감성 피부, 복합성 피부에 적합하다라고 하고 있고, 바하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적극적이에요. 그래서 모공에 침투해서 피지 케어를 한다든가 이렇게 적극적인 활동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극이 조금 더 있죠. 그래서 여드름성 피부, 지성 피부 이런 피부에 적합한 게 바로 바하 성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제 구독자분들이 사십오 세 이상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러면은 확률적으로 건성 피부, 복합성 피부, 민감성 피부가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필링 앰플을 선택하실 때 아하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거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바하까지는 조금 오버일 것 같아요. 그리고 파하 성분도 건성과 복합성 피부에 되게 좋은 필링 성분이에요. 아하랑 파하가 저자극이고 건성과 복합성, 민감성 피부에 적합한 성분이기 때문에 그 성분이 들어가 있는 필링 앰플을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류의 제품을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부분으로 이해해 주세요. 불가피하게 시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를 쓸 수밖에 없네요. 저는 이 두 종류를 썼어요. 이거 같은 거는 키위, 키위에서 추출한 아하 성분인 거죠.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아하랑 파하가 섞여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걸로 설명을 드리면 한쪽에는 아하랑 파하가 들어가 있고 한쪽에는 히아루론산이 들어가 있어서 보습을 맞춰준다 라고 보시면 돼요. 아무래도 피부 각질을 살짝 걷어내는 거기 때문에 그럼 뽀얀 속살이 나올 수 있잖아요. 그렇긴 하지만 건조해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필링 앰플 제품들은 보습 쪽에 신경을 많이 쓴 제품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런데 저는 이 앰플 하나만으로는 조금 부족하더라고요. 보습 부분에 있어서. 그래서 크림을 더 써주기도 하는데 크림보다도 이런 바세린류랑 결합해서 썼을 때 그 효과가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같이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음, 이렇게 이것도 보시면은 한쪽은 로션 제형의 같은 경우는 아하랑 파하고, 그 다음에 젤 제형 같은 경우는 히아루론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섞어서 발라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 필링 앰플을 썼을 때 주의사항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밤에 쓰셔야 된다. 필링 성분들은 굉장히 빛에 약해요. 광과민성이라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빛에 취약하기 때문에 낮에 사용하시면 안 돼요. 밤에 사용해 주셔야 되고, 다음날도 꼭 스킨케어 다음에 선크림을 이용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용하고 나서 다음날 결도 좋아지고 톤도 좋아지고 이런 걸 많이 느끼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욕심이 생겨요. 다음날도 쓰고 싶고 다음날도 쓰고 싶고, 이거 앰플이잖아. 앰플이면 매일 써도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긴 한데 저자극이긴 하지만 살짝 걷는 거기 때문에 너무 자주 사용하시면 내 피부가 갖고 있는 보습막, 장벽 깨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지 마시고 주 일 회나 또는 이 주에 한 번 정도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과유불급이잖아요. 피부가 좋아진다고 해도 너무 자주 쓰지 마시고 텀을 조절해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는 이게 좀 <laughs> 오래, 오랫동안 써가지고 바세린은 아니고 너세린이라는 제품이에요. 바세린은 석유 쪽의 정제물이라고 하면은 요거 같은 경우는 넛 오일에 비롯된 그런 바세린이다. 그래서 식물성 바세린이어서 바세린도 좋지만 바세린의 유기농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너세린이라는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보습이 굉장히 좋은 바세린을 사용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필링 앰플만 하게 되면 거기 안에 히아루론산이 들어가 있고 보습제가 충분히 들어있다라고 해도 저한테는 약간 부족한 느낌을 줬어요. 건조함을 아무래도 느낄 수 있는 나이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바세린으로 보습을 조금 더 채워주고 보습막을 씌워주는 거잖아요. 날아가지 않게 차단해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밤새도록 수분도 꽉 채워주면서 필링의 효과도 같이 가져주더라. 그래서 굉장히 효과적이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두 가지 주의사항 꼭 지켜주시고 사용해주시면은 아, 피부과 갔다 온 것 같아. 피부가 왜 이렇게 좋지? 라는 생각 드실 거예요. 물론 우리가 갖고 있는 주름, 그 다음에 흘러내림은 이걸로 개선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개선하고 싶은 거는 바로 피부 톤과 결입니다. 이걸로는 충분히 여러분의 톤과 결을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잘 사용하시고 매일매일 이뻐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더 이뻐져서 다시 만날게요. 안녕!